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멸치의 홈트일기 십육 일차입니다. 십육 일차 턱걸이 어, 일곱 개씩 삼 세트인데 워밍업으로 세 개, 네 개 하고 일곱 개 조지겠습니다. 음. 음. 음, 잠깐만요. 아. 세 개. 와우. 아, 덥네요. 더워요. 아. 와, 수건이 땀으로 흥건해지고 있어요. 아. 아. 와, 컴온. 아, 또 막간을 이용한 수건 접기. 여러분 제 뒷모습밖에 안 보이시죠? 아, 전 수건을 개고 있답니다. 여러분은 뭐하고 계신가요? 김멸치의 홈트일기를 보고 계시다고요? 반가워요. 그거 참 재밌죠? 혼자 얘기하는 것도 이제 점점 익숙해지네요. 아무도 대답이 안... <laughs> 네 개 워밍업. Let's go. 네 개를 했고요. 다음부터, 다음번은 이제 일곱 개씩 본 세트입니다. 수건 보이세요? 이렇게 해서 왼쪽을 이렇게 삼각 모양이 나오게 접습니다. 그 다음 가로로 절반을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뒤집습니다. 그 다음 이쪽 뾰족하지 않은 부분을 여기 접힌 부분, 두꺼워진 부분까지 접습니다.
그 다음에 여기부터 작게 단단하게 똘똘 말아주는 게 중요해요. 이거를 이렇게 똘똘똘 말아줍니다. 아, 소풍 갈 때 어머니가 김밥을 싸줄 때처럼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똘똘똘 힘을 꽉 줘서 단단하게 말아줘야 돼요. 김밥이 터지면 슬펐잖아요, 우리 소풍 갈 때. 자, 터지지 않게 단단하게 말아줘요. 단단하게 좀, 그쵸? 단단한 게 <laughs> 좋잖아요. 그래요. 이렇게 말아줍니다. 그러면 터지지 않는 수건 완성. 일곱 개씩 갑니다. 오늘은 뭔가 첫 세트부터 힘겹네요. 하... 다시 한번 수건 접는 법 갑니다. 보이나 수건? 안 보이네. 아휴, 보이지도 않는데도 설명하고 있었어. 여긴 보이죠? 그래요. 이렇게 보이겠네. 여기. 자, 한쪽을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요. 여기 딱 꼭지점이 뾰족해지게. 그럼 가로로 절반을 접습니다. 그 다음 뒤집어줘요. 그러면 얘를 이렇게 반, 여기 두꺼워지는 부분까지 접어요. 그 다음에 눌러준 다음에 단단하게, 단단하게 접는 게 중요해요. 단단하게 말아줘야 기분이가 좋거든요. 이렇게 터지지 않게. 너무 말랑말랑하게 말면 터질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두 번째 세트 갑니다. 이 세트 마찬가지로 일곱 개 하는데 일곱 개 도전. Let's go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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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거지로 채우긴 했네요. 와, 너무 더운걸? 아, 아, 힘이 빠져가고 있어요. 아, 이제 다 아, 수건 접는 법은 배우셨을 테니 제가 혼자 접을게요. 이제 두 개만 접으면 다 끝나거든요. 아, 따로 시간을 내서 접는 것보다 운동하면서 쉬는 시간에 접는 게 아, 뭔가, 뭔가 시간을 아, 알뜰하게 쓰는 기분이랄까? 뭐 그런 느낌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뭐 딱히 일 분 동안 할 말이 없어서이기도 하고요. 뭐 그렇게 하고 너무 덥다. 아, 아. 마지막 세트. Let's go. 으아. 가자, 멸치야. 할 수 있어. 가야 돼. 네, 오늘의 턱걸이는 여기까지 하고, 아, 친업으로 바로 이어가면 되겠구나. 그래요, 친업까지 한 방에 가겠습니다. 원래 밴드 로우를 하는데 제가 이거를 한 삼, 사 일에 한 번씩은 친업으로 대체해 주는 거예요. 친업도 몇 개 할까? 친업도 마찬가지로 일곱 개 할까요? 일곱 개. 워밍업으로 세 개, 네 개 하고 친업 할게요. 아, 아, 친업. 아, 너무 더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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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씻고 싶다. 자, 세 개, 네 개 하고 여덟 개씩 할까? 욕심 좀 내볼까요? 아, 그 욕심 내서, 욕심 내서 아, 아, 세 개 일단. 음.
아, 또 의미 없지? 어차피 중심 맞춰지니까. 아. 아. 오케이. 세 개 워밍업 했고요. 다음 네 개 하고 그 다음 일곱 개. 몇 개씩 할게요. 아, 이렇게 더워. 너무 덥잖아, 이거. 아, 아, 아. 제가 이거를 홈트하는 거 영상으로 찍지 않았을 때는 그땐 그냥 다 벗고 했거든요. 원래 집에서 그냥 자연의 몸으로 있습니다. 그런데 하, 그럼 영상을 찍을 수가 없잖아요. 그 영상을 찍지 않으면 제가 또 게을러지고 운동을 또 빼먹게 되죠. 그럼 또 그대로 평생 멸치로 살게 되겠죠. 전 고등어가 되기, 고등어가 되기 위해서 옷을 입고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더운데도 불구하고요. 하, 하, 네 개. 하, 하, 하. 오케이. 이제 일곱 개씩 삼 세트 가겠습니다. 친업. 하, 하. 제가 요즘 바나나를 엄청 먹잖아요. 그리고 집에 바나나 한 박스를 사서 보관하고 있잖아요. 그 원래 제가 디퓨저를 청포도향을 써요. 그래서 원래 집에 들어올 때 청포도향이 나야 정상인데 <laughs> 오늘 나갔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바나나 <laughs> 냄새가 그냥 엄청 집에 쫙 깔려있더라고요. 근데 뭐 저는 원래 달달한 향을 좋아해서 바나나 향도 나쁘지 않더라고요. 아, 다행히도 뭐든지 잘 먹기도 하고 별로 음식을 같은 것만 먹어도 잘 질리지 않는 편이에요. 막 엄청 기름진 거 아니면 뭐 다 잘 먹거든요. 아, 일곱 개. Let's get it. 아, 음.
와우, 와우, 와우. 아, 야, 아, 오늘 제가 상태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지금 새벽 세 시가 넘어서 한 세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 조금 조금 산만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. 아, 아, 아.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친업, 아, 친업 하기 전에 요거 마지막 수건을 개고 또 친업을 할게요. 아, 아까 바나나 얘기하고 있었죠? 바나나 정말 맛있어요. 특히 살을 찌우려는 분한테도 도움이 되고 저처럼 빼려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더라고요. 밥 대신 그분들은 바나나를 먹으면 되고, 저처럼 찌려는 멸치들은 식사 사이사이에 생각날 때마다 바나나를 먹으면 살이 찝니다. 제가 지금 일 킬로그램 쪘어요. 아, 아, 갈게요. 이 세트인가? 이 세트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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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개씩 만만치 않네. 여덟 개 쓰면 못할 뻔했어요. 일곱 개씩 하고. 와우. 후. 힘드네. 힘들어. 아, 아, 아. 근데 진짜 음식 안 가리고 다 잘 먹는 거 정말 타고난 복이라고 생각해요. 저 어릴 때 부모님이 막 아무거나 다 먹여서 억지로라도 먹였거든요. 김치, 콩 같은 거. 그게 도움이 된 것 같은데 저는 아, 그런 덕분에 음식을 안 가립니다. 아, 안 먹는 거 있어요. 커피. 써서 못 먹어요. 써서. 제가 쓴 거는 못 먹어요. 엄청 쓴 거, 한약 같은 거. 커피, 소주. 아무튼 커피는 다 써요. 저한테는. 뭐 라떼도 쓰고 마끼아또도 쓰고. 그래서 저는 아이스 초코나 딸기 요거트 스무디를 먹습니다. 하... 자, 세 번째 마지막 세트 갑니다. 하... 가자, 멸치 할 수 있어.
올라가. 아유, 아유, 본의 아니게 옷방을 공개했네요. 아무튼 자, 오늘 풀업과 chin-up은 여기까지 하고 hip thrust로 넘어가겠습니다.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